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예수 믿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어느 그 TV 프로그램에서요, 조인성이란 아주 잘생긴 이 배우 같은 사람이 징역 10년을 살게 되었고요. 또 교회 오빠라고 불리는 신앙이 좋지만 좀 못생긴 코미디언 옥동자라는 사람이 있는데, 여기 싱글 중에 과연 두 사람 중에 누구와 결혼해서 함께 살 것인가? 이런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10년 기다렸다가 감옥에서 나온 잘생긴 사람과 결혼할 것인가? 아니면 성실하고 믿음 좋지만 못생긴 사람과 결혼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청중에게 던졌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한 50년, 60년으로 거슬러 가서 <laughs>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을 택한다면 어느 분을 택할 것 같습니까? 신앙 안 좋고 잘생긴 사람이냐, 신앙 좋고 못생긴 사람일까요? 여러분, 결과가 어떻게 나왔냐면요, 300대 100으로 나왔습니다. 누가 300이었을까요? 예, 조인성 같이 <laughs> 잘생긴 범죄자가 300이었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를 선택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 질문은요, 현대 젊은 여성들의 행복관에 대해서 단적으로 보여주는 질문입니다. 현대 젊은 여성들은 진실보다는 외모에 더 행복의 기준을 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혼율은 상대적으로 너무 높습니다. 보이는 것만 추구하고 결혼했는데 보이지 않는 내면 세계를 보고 나더니 더 이상 못 살겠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의 행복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자, 성경에서요, 같은 질문을 유사하게 여러분에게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가난하고 신앙이 좋은 사람이 행복할까요? 부자인데 신앙이 없는 사람이 행복할까요? 누가 행복한 사람입니까? 아무도 답을 안 주시네요. 물론 부자면서 신앙이 좋으면 최고겠지요. 그렇죠? 그런데 둘 중에 하나라면 누가 더 행복하겠어요? 예수님은 누가 더 행복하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본문 마태복음에서 이 본문은요, 마태복음에서는 산상보훈이라고 불렀던 신앙의 황금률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부터 복을 받으라고 지으셨고 복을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타락하여서 하나님을 떠난 후에 아브라함이란 히브리인을 부르시면서 하셨던 첫 말씀도 역시 복의 근원이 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공생애에서 처음으로 전한 말씀 또한 팔복, 마태복음에서는 팔복이죠. 복을 받으라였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가 복을 받는 겁니다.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행복하다라는 말과 복이 있다라는 말과 사실은 같은 말입니다. 하지만 이 행복, 복은 세상이 말하는 행복이나 복과는 다릅니다. 행복은 행복이지만 하나님의 행복이란 뜻입니다. 여기 복으로 쓰여진 마카리오스라는 이 말은요, 일상적인 염려와 걱정으로부터 놓여서 자유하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시적인 언어에서 보면 이 단어는 하나님의 복 또는 신의 복이라고도 얘기하고요. 또 신의 상태와 신의 행복한 실존을 함께 나누는 자의 상태를 말할 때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행복은 물질의 많고 적음에 있는 것이 아니란 뜻이었습니다. 물질이 많아도 염려와 걱정이 많을 수도 있고요. 물질이 적지만 염려와 걱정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여러분, 세계에서 가장 어려운 나라라고 알려져 있는 방글라데시라는 나라가 있는데요. 이 나라는 행복 지수가 세계에서 1등이라고 하지요. 어떻게 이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 행복 지수가 전 세계에서 1등이나 되었을까? 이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하더라고 합니다. 가족과 함께 사는 것을 최고의 행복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이들은 비록 가난하지만 가족이 다 옹기종기 한 방에서 모여 사니까 이보다 더 행복한 것이 어디 있냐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이상하게도요, 물질이 많은 선진국 사람들은 행복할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자살률이 가난한 나라보다 훨씬 많고 이혼율은 비교도 할 거 없이 너무 높습니다. 왜 사람이 자살하고 이혼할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거잖아요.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불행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혼하고 자살하는 거 아니겠어요? 비록 제사라도 말이죠. 오늘 성경에서 주님은 누가 행복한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누가 근심 걱정 없이 행복한 사람일까? 주님의 말로는 가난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에서 이 누가는 가난한 자를 물질적으로 빈곤한 사람 또는 비천한 사람, 구걸하는 사람이라고 말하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물질적으로 가난하여 구걸하는 자가 행복할까요? 마태는 누가와는 전혀 다른 관점에서 말했습니다. 마태에 의하면 가난하지만 물질적으로 가난하기보다는 마음이 가난한 자라고 말을 했어요. 우리가 보통 말하죠. 심령이 가난한 자다. 누가복음의 말씀은요, 언뜻 보면 외관상 또는 지적 빈곤한 상태, 뭐 이런 거에 대한 찬사처럼 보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이런 물질적 가난이 미덕이고 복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가난한 자들에게 아첨하고 부자들을 통렬히 매도하는 세속적 민중 선동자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외적인 가난이 만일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향하게 만든다면 그때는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종종 나타나듯이 가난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떠나게 만든다면 그 가난이 어떻게 복이 되겠느냐는 거예요. 아주 쉽게 말하면 이겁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 가난 때문에 주님을 만난 사람이 있고요. 가난해서 이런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 아니니까 난 못 만나겠다. 가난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절대 가난은 복이 될 수 없다는 거죠. 성경 어디에서도 외적 가난이 좋은 것이라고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가련인들에 대해 말할 때 가난한 자는 부자보다 천국에 더 가까이 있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가난에는 어떤 미덕이나 유익도 없습니다. 빈궁이 영성을 보장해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가난하면 다 믿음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가난은 외적 가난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 더 옳습니다. 누가복음 6장 전체를 살펴보면 우리 주님은 이 가난이라는 말을 세속적 욕심의 지배를 받지 않고 있다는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고, 따라서 부귀에 의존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였어요. 부귀에 의존하는 정신은 사실 정죄받은 정신입니다. 많은 부자들이 세속적 욕심에 사로잡혀서 세상의 부귀를 탐내고 의지하는 것과 같이 꼭 부자들만 그럴 것 같은데 사실 가난한 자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단적으로 말할 때 가난한 자가 복되도다, 물질적 가난이 복되도다 이렇게 외칠 수 없다는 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심지가 약하거나 소심한 자, 다른 사람들보다 일반적으로 더 무능한 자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외식하는 심령, 곧 일부러 겸손하는 자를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니 영적 가난이라는 것은 자신의 결핍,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공허, 하나님에 대한 의존성, 죄악 등을 분명하게 알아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납축하게 엎드려 겸손하고 정당하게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존합니다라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행복은 하나님 없는 부요함이 아니고 또 하나님 없는 가난함도 아닙니다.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자기 나름대로 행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바울이 말하는 행복이 무엇일까요? 이 말씀에 의하면 자족하는 마음입니다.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이에요. 바울에게 있어서 이 자족의 태도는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받아들이겠다는 완전한 수용의 자세로부터 나온 말이에요. 그는 필수분과 잉여분을 구별하지 않고 모든 것에 다 감사했습니다. 그는 부요함과 가난함 모두를 자기 삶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죄사함과 소생시키는 능력과 더불어서 가난함과 부요함도 선물로 받았다고 생각하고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는 육체의 가시로서 견뎌내지 않으면 아니 되었던 자신의 병에 대해서도 감사했습니다. 오히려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의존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기 때문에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자기의 연약한 몸과 병을 통해서 체험했기 때문에 그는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능력 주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부르는 찬송가, 제가 좋아하는 찬송가 중에 하나가요, 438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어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여러분, 행복은 어디에 있어요? 주 예수와 동행함에 있습니다. 누가는 이 찬송가 그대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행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저희의 것이라고 했죠. 여러분, 심령이 가난하여 주님만 의존하며 주님만 의지하고 사십니까? 그래서 주님과 꼭 붙어 계십니까?
행복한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함께 해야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아닙니까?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를 다스리도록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다스려줘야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천국이니까요. 어쩌면 이 말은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될 때가 우리가 가장 행복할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나를 다스릴 때 내 마음이 천국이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거보다 행복한 게 어디 있겠어요? 주님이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를 다스려 주실 때 내 마음이 천국이 되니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를 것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물론 누가는 누가복음을 집필할 당시에 로마 치세 때 물질적으로 가난하고 주리고 우는 자들을 많이 보았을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들을 동정하며 연민의 눈으로 보았지요. 그래서 그들이 목자 없는 양처럼 불쌍히 여기며 병도 치유해 주셨고 귀신도 쫓아 주셨습니다. 더욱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먹을 것이 없어 배고파하는 이 백성들을 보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어서 배부르게 먹여 주셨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오병이어의 기적 또 그 다음에 칠병이어의 기적을 두 번씩이나 일으키셨다고 해서 주님이 오신 목적이 굶주린 사람들 밥 먹여주려고 오신 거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오히려 자신이 40일을 굶어 금식 기도를 마친 후에 배고프면 돌로 빵을 만들어 먹으라는 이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죠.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주님께서 백성들의 굶주림과 슬픔을 이 도외시하고 외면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더 중요한 문제, 더 근본적인 문제는 물질적 배고픔이 아니고 물질이 없음도 아니라 영적 배고픔이요 영적 슬픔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 울음을 말하는 거죠.
영적 배고픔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서 오는 배고픔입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오는 슬픔이죠. 이 영적 배고픔과 영적 슬픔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하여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오는 결과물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죄가 우리를 배고프게 만들었고, 죄가 우리를 슬프게 만들었고, 죄가 우리를 가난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슬퍼하고 애통하고 울어야 할 것은 하나님 없이 죄 가운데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 말씀 없이 풍요롭게 사는 거예요. 그러나 물질적인 풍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 절대 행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땅을 치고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 돌아오소서 이렇게 애통하며 우는 자가 오히려 복되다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지금 배고파하고 지금 슬퍼하고 지금 가슴을 치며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쩌면 배고픔이라는 것이 주님을 만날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배고프니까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만이 자기를 돌봐줄 유일한 분이 깨달아지기 때문에 주님께 매달리고 주님께 부르짖게 되고 주님께 호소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이 지금 그들을 위로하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지금 그들을 영접해 주시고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셔야 그날에 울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날에 영원히 죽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울라면 지금 울어야 합니다. 배고플 거라면 지금 배고파야 하고요. 땅을 치고 통곡하고 회개하려면 지금 여기서 해야 합니다. 누가는 배고픔과 슬픔이 어디서 오는지 곧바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22절입니다. 인자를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울 자들, 그날에 배고플 자들, 그날에 애통하며 이를 갈며 울고불고 소리 지를 자들이 누구라는 거지요? 예수님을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고 그들에게 회개를 외치면 오히려 그 회개를 외치라고 복음 전해준 사람들을 악하다고 버린 자들이었습니다. 반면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다가 핍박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날에 웃을 것이고 배부를 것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죄로 인해 애통하는 자들이 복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에 우리가 웃게 될 것이죠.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굶주려서 하나님 말씀 달라고 부르짖는 자들이 복됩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웃으며 영원히 즐겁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핍박을 받아 욕을 받는 자들은 그날에 기뻐하고 춤추며 뛰어놀 것입니다. 하늘에서 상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행복한 겁니다. 그날에, 마지막 날에, 심판의 날에 받을 그 상급을 생각하니까 지금부터 기쁘다는 거예요. 즐겁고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는 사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악하다고 버리는 사람들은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화를 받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우리나라 말로는 오호라, 탄식의 소리죠. 왜 탄식합니까? 영원히 갈 지옥을 바라보니까, 그 심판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경악스러워서, 너무 끔찍해서 저절로 탄식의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이 복음을 전할 때 예수님은 그것을 보면서 이야기한 것이죠. 이 사람들이 나를 미워하고 욕하다가 결국 저 지옥에 갈 텐데, 하나님 없이 부요한 사람, 부요를 선택하느라고 예수님을 거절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이미 위로를 다 받았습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그러므로 천국에서는 위로받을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 지금은 불쌍히 여김을 받을 수 있으나 그날에 하나님께서 심판의 칼을 들 때에는 불쌍히 여기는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도 동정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기서 다 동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없이 주님을 미워하고 멀리하고 욕하는 사람들은 이미 지금 여기서 다 동정을 받았으므로 남은 동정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 여러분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 복음을 이 대적하는 자를 동정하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그날에 다시는 동정을 받지 못하게 하는 죄를 짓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이날의 값싼 동정으로 지금 배부른 사람은 그날에 주릴 겁니다. 이 땅에서 동정으로 이미 먹을 것을 다 먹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을 조롱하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를 조롱하며 비웃는 자들은 화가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날에 애통하며 울 것입니다. 이런 자들을 칭찬하는 자들은 화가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구약에는 거짓 선지자들을 칭찬하여 백성도 죽고 거짓 선지자도 다 죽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받을 칭찬을 다 받았으니 그날에는 받을 칭찬이 하나도 없을 것이며 거짓 칭찬으로 갈 곳은 한 곳뿐이라는 거예요. 어디일까요? 지옥이죠. 자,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복과 화로 나눠지는 관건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무엇이 행복한 사람이 되게 하고 무엇이 화를 받게 불행한 사람으로 만들까요? 그 기준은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 됩니다. 행복하고 웃음이 넘치죠. 하지만 예수님을 거절하고 미워하고 멀리하는 자는 불행합니다. 화와 저주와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저주를 받지 않고 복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애통하라는 거예요. 지금 가슴을 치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을 미워한 자를 애통하며 회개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누가 행복한 사람이냐 하면 죄를 애통하며 회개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회개하는 자의 심령이 바로 가난한 심령이거든요. 주님 없이 사는 사람 아주 불행한 사람이에요. 주님을 거부하는 사람은 불행한 사람입니다. 주님의 사랑보다 사람의 사랑을 구하는 사람이 불행한 사람이죠. 이들은 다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해야만 복을 받으니까요. 어느 일간지 신문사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 정의를 내리라고 아마 현상을 공모했던 것 같은데요. 그 1위서부터 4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1위, 누가 가장 행복한 사람이냐? 모래성을 막 완성한 아이. 2위, 아기의 모욕을 다 시키고 난 어머니. 3위, 세밀한 공예품장을 다 짜고 나서 휘바람을 부는 목공. 4위, 어려운 수술을 성공하고 이제 막 한 생명을 구한 의사. 행복한 사람들이래요. 이들의 공통점이 혹시 무엇인지 발견하셨습니까?
행복이라는 것은 물질의 풍요로움에 없다는 거예요. 행복은 성취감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취감은 무엇을 할 때 올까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죄를 회개했는데 우리 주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말씀을 들었을 때 참 큰 성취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때가 가장 행복하다고 해요. 회개하여 주님의 품에 다시 안길 때 가장 행복합니다. 주님의 손을 잡을 때가 가장 행복한 거죠. 주님이 나를 받아주시고 나와 함께 해주실 때 우리는 행복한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요, 예수 믿는 자가 복이 있고 예수 믿는 자가 행복한 거예요. 원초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 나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자신이 십자가에 죽을 만큼 사랑했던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데 이거보다 더 큰 행복이 있을까요? 문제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죽으셨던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데도 함께함을 느끼지 못해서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죠. 아무리 가난하고 각박하고 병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크리스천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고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고난의 상황에 있는데도 희한하게 괜찮습니다, 나는 행복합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된 거죠. 주님과 함께함을 느끼는 것은 정말 우리가 알 수 없는 정말 큰 신비예요. 거기에서 오는 굉장한 힘이 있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느낄 때 크리스찬들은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고 그 순간에도 행복해합니다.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 싶은